배우 백진희가 새로운 출발을 알리며 180도 달라진 모습으로 팬들을 만났습니다. 5일 백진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New profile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성숙한 분위기의 새 프로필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녀는 블랙 의상을 입고 한층 깊어진 매력을 자아내며 귀여운 비주얼에서 성숙한 이미지로 변신했습니다. 백진희는 최근 매니지먼트 AM9과 계약을 체결했으며, 소속사는 그녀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역량을 강조하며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녀는 MBC 새 주말 드라마 금나와라 뚝딱의 출연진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가족의 의미를 탐구하며 주인공 몽이의 꿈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되새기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백진희는 2008년 데뷔 이후 여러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를 선보였으며, 특히 기황후로 백상예술대상 신인 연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배우 백진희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